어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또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내일 또 무슨 일이 있을지 다 아세요. 그러나 다 아신다고 해서 내일 일어날 일을 다 미리 정해놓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내일 일어날 일은 우리에게 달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라는 도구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은 아, 내일 일이 일어날 거고, 내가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아름답고 행복하고 좋은 곳으로 되기를 원하세요. 사람끼리 화목하고 서로 사랑하며 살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는 도구로 우리에게 기도를 주셨어요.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기도하면은 좋은 일, 아름다운 일이 많이 생길 거고, 또 우리가 기도하면은 우리 주위 사람들에게도 또 좋은 일, 아름다운 일이 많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당신이 할 수 있으시지만은 우리 자녀들이 통해서 이런 좋은 일, 아름다운 일이 생기기를 원하시고, 그렇게 할 수 있는 도구로 주신 것이 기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제일 큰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좋아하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좋아하는 사람하고는 같이 있고 싶죠? 시간 보내고 싶죠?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좋아하시기 때문에 우리하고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세요. 우리는 기도라고 하면은 자기가 필요한 것, 달라고 하는 것만이 기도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기도의 제일 중요한 목적은 하나님과 더불어 대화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기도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 오늘 일어난 일도 아뢰고, 또 감사할 것 있으면 감사하고, 잘못한 거 있으면 회개하고, 답답한 거 있으면 하소연하고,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면 도움도 요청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기도, 기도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 분이라도 좋으니까 꼭 하루에 하나님과 대화하는 기도 시간을 꼭 갖기를 바라요.